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ETF입니다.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글로벌 자회사죠. 글로벌X의 리서치 본부장이 인터뷰를 했는데요. 현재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있는지, 그럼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에 인터뷰를 했던 글로벌X의 리서치 본부장은 역시나 30살이기 때문에 자신도 MZ세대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현재 MZ세대들에게 가장 중요한 투자의 원칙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산을 분산해서 투자를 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수많은 투자자들이 분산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위험 자산에 대해서 뭐 아니면 도식으로 계속해서 몰빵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걸 꼬집었고요. 그래서 앞으로 10에서 15년은 저성장 국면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투자의 기간이 많이 남아있는 젊은 투자자들이죠. 성장가 주식을 기반으로 해서 장기 투자를 하는 혁신 테마 ETF의 자산을 분산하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따라서 향후 1년을 내다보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우량주와 함께 사이버보안 그리고 커버드콜 전략을 꼽았는데요. 일단 이번에 러시아의 전쟁 때문에 에너지의 가격이 크게 상승을 했었죠. 그래서 다시 원자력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사이버 보안 산업 역시나 러시아의 전쟁 때문에 중요성이 더 빠르게 커진 상황이라서 시장의 리스크를 회피할 수가 있는 혁신 테마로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커버드 콜은 현재 증시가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당분간 계속 횡보를 하더라도 수익을 낼 수가 있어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괜찮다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중요한 중장기적인 투자의 관점으로는 바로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미래 혁신 테마들을 주로 언급을 했는데요. 블록체인이나 클라우드 그리고 자율주행 전기차처럼 미래를 위한 산업 테마에 투자를 해야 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 생각과도 일치했던 부분이었고요. 우리는 충분히 장기적으로 좋은 성과를 가져다 줄 좋은 투자 종목들을 이미 알고 있죠. 그래서 시간에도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있었던 가상화폐 시장의 파산에 대한 이슈에 대해서는 주식시장의 위험으로 전이가 될 가능성은 낮다고 진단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퇴 시점이 가까워진 투자자들을 위해서는 안정적인 현금의 흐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역시나 안정적인 배당금을 돌려주고 있는 리츠나 미국의 우선주 ETF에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하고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장하는 배당주 ETF인 SCHD ETF를 가장 선호하고 있고요. 더불어서 자산이 넉넉하지 않은 분들은 JEPI ETF로 투자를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판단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어디까지나 추가적인 투자를 오래 지속할 수가 없는 그런 투자자분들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우리 국내 투자자들이 특히 심하다고 하는데 유독 레버리지 상품에 대해서 투자 자금이 항상 계속해서 많이 몰린다고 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투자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도박을 하고 있다는 거죠. 단기간에 높은 성과를 반복적으로 낸 다음에 부자로 빠른 은퇴를 원하고 있지만, 하지만 역시나 좋은 자산을 가지고서 장기적으로 분산 투자를 하라고 조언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그런데 사실 우리들은 웬만해서는 어떻게 투자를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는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은 자산을 가지고서 장기 투자를 하면 되고요. 하지만 위험에 노출이 되면 실수를 하기 때문에 그런 실수를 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분산 투자를 해야겠죠. 그리고 ETF는 애초에 분산 투자의 역할도 하고 있고 주기적으로 종목들을 기준에 맞도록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안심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우리는 꾸준하게 좋은 자산을 모아가야 하는데 애초에 우리들은 자금을 마련하는 데 있어서는 한계가 있는 분들이 대다수일 겁니다. 그래서 그냥 예전에 예금과 적금을 들면서 저축을 했던 것처럼 똑같이 우량한 자산에 대해서 투자를 하면서 자산을 모아가면 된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그런데 항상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투자에 실패를 하고 있는 것은 시장이 문제여서가 아니라 투자자 본인 스스로의 실수 때문이었죠. 인내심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부자가 되고 싶은 욕심에 무리한 투자를 하면서 자산을 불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산을 잃어가고 있고요. 그렇게 잃은 자산을 인내심이 강한 소수의 투자자들에게 계속해서 전부 다 넘겨주고 있습니다. 왜 투자의 귀재로 불리는 워렌 버핏이 단기가 아니라 장기간 투자의 대가로 인정을 받고 있는 건지 우리 투자자들은 항상 생각을 해봐야 하고요. 그 워렌 버핏이 어떤 투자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역시나 우리 투자자들도 항상 잘 살펴보면서 명심을 하는 게 좋을 겁니다. 저마다 투자의 환경이 다를 거기 때문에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신의 상황에 맞게 스스로가 잘 계획을 세워야겠죠. 투자 종목이나 투자 기간에 대해서도 자신에게 맞도록 잘 설정을 해야 할 거고요. 일단 투자는 시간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나이가 한 살이라도 어릴 때 투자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나이가 바로 레버리지죠. 저도 투자의 정리는 기간이 될 수도 있고요. 목표로 한 금액이 될 수도 있는데요. 충분히 만족할 만큼의 성과가 나왔을 때는 안전한 자산 쪽으로 자산을 rebalancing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충분히 장기적으로 자산을 불려야 할 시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4차 산업이라는 아주 커다란 시대적인 흐름을 우리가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자산을 가지고서 좋은 투자를 계속 이어가셨으면 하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